열방의 부흥을 위하여 기도하라. 룻기 1장 15절에서 18절 말씀을 선포합니다. 나오미가 또 가로되 보라, 네 동서는 그 백성과 그 신에게로 돌아가나니 너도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룻이 가로되 나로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유숙하시는 곳에서 나도 유숙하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장사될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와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나오미가 룻이 자기와 함께 가기로 굳게 결심함을 보고 그에게 말하기를 그치니라. 아멘. 기도 제목 1번. 열방교회 지도자들이 이스라엘 전쟁을 보고 대체신학에서 깨어나도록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온 열방이 대체신학에서 깨어나며 가자지구와 레바논에서 일어난 전쟁을 통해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경외하며 엎드리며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시옵소서. 열방 모든 교회가 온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하여 기도와 물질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섬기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2번. 미국 교회 안에 영적 대각성 운동이 일어나도록 성령을 부어주시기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미국은 이스라엘 국가에 대한 반대 시위에 적극 참여하는 학생들을 모두 체포하고 추방하는 정책에 따라 하마스 지지자들은 미국의 안보를 위협하기 때문에 그들에게 관용을 베풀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4년 전 미국 대통령 선거와 국회의원 선거에 부정이 있었으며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공언했습니다.
부정선거의 중국 개입 정황을 밝혀내고 한국을 포함한 국제적인 선거 부정 문제를 철저하고 명확하게 해결할 수 있도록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으로 미국 교회가 활발해지고 있으며 이로 인해 미국이 다시 선교 대국으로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3번. 이사야 19장 24절 25절 같이 이스라엘과 애굽과 앗수르가 세계 중에 복이 되도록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리아의 민병대들의 학살로 약 4,000명 이상이 사망하고 그 중에는 다수의 기독교인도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민병대들은 노인과 어린이를 먼저 없애야 한다고 주장했으며 그들은 재산과 돈을 약탈해 갔다고 합니다. 아랍 국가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섬겨 평화롭게 살게 하시고 이스라엘과 애굽과 앗수르가 세계 중에 복이 되는 날이 속히 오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4번. 중남미 아프리카 아시아 지역에 복음이 더욱 크게 확산되도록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중국과 이란, 러시아는 이란의 핵 프로그램에 대한 논의를 위해 베이징에서 회동했습니다. 이 회동은 이란의 우라늄 농축이 가속화되는 상황 속에서 열렸기 때문에 미국과 이란의 긴장을 고조시키고 국제사회에도 우려시키고 있습니다. 불교의 우상숭배와 거짓과 폭력의 영인 이슬람의 진이 예수님의 영으로 무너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선포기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선포하노라. 열방교회 지도자들은 이스라엘을 보고 대체신학에서 깨어날지어다. 통신과 꿈과 환상으로 중동 지역의 복음이 더 넓게 확산될지어다. 열방 모든 교회는 영적으로 빚을 진 이스라엘을 물질로 섬길지어다. 온 이스라엘 구원의 비밀이 온 열방에 더욱 충만하게 풀어질지어다. 아멘.